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입니다. 며칠 있으면 헌재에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오 차 변론이 있다고 하잖아요. 많은 국민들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다 아시다시피 헌재가 중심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자꾸 지금의 야당을 믿을 수 없다, 지금의 야당을 반국가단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지 아실 겁니다. 헌법재판소도 많은 국민들은 믿을 수 없습니다. 근데 왜 헌법을 알고 헌법기관의 최고기관이라는 헌재에서 자기 스스로 무덤을 파는 판결을 내리는지 이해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기들의 이념, 이념에 의해서 판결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근데 거기에는 국회에 너무나 많은 좌파들이 들어와 있고 종중, 종북 세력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눈치를 보면서 헌재에서 재판을 하고 있는데요. 민주당과 헌재가 오판하고 있는 거는 팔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팔 년 전에는 우파들이 조직적인 세력도 없었고 유튜브도 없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종편과 지상파 방송을 보면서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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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괴담이 진실이 되어가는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우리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시스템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좌파가 되면 북중러를 굉장히 우대하고 가까이 하고, 북중러를 가까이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로서는, 우리 국민으로서는 손해입니다. 우파가 대통령 되면 한미일을 강화를 하고 더 가까이 합니다. 그거는 바로 이익입니다. 북중러와 한미를 놔두고 봤을 때 보세요. 북중러는 굉장히 무기가 발달하고 전쟁을 하려고 하는 나라들입니다. 한미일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발달됐고 국민들을 잘 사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습니다. 어디 나라에 서야 됩니까? 당연히 한미일에 가깝게 해야 되고 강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십 년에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를 구축했던 것은 한미일 상호 방위조약, 이거였습니다. 칠십 년 동안 우리나라가 전쟁 걱정 없이 경제에 매진할 수 있었던 것은 한미 상호 방위 조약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우리나라가 무방비 상태에서 잘 살아보자만 하다 보니까 너무나 우리 깊숙이 공산주의가 들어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공산주의가 뭔지 사회주의가 뭔지 자유민주주의가 뭔지 이제 헷갈려 합니다. 왜냐하면 좌파 정권이 들어오면은 북한이 주적인데 주적에서 삭제돼 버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남이가 이럽니다. 그리고 그런 영화들이 출판물들이 엄청 쏟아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은 알게 모르게 문화 막시즘에 지고 있다 그겁니다. 북한과 러시아와 중국은 공산주의입니다. 공산주의는 사유재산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에서도 우리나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강남 삼 구를 토지거래 허가제 이렇게 묶었잖아요. 토지거래 허가제는 북한의 토지거래 허가제와 똑같다고 반발이 크니까 말을 싹 바꿨습니다. 말을 살짝 바꾸면서 결국은 공산주의를 끌어들이는 겁니다. 어떻게 토지 거래를 하는데 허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실제로 강남의 어느 공무원은 삼 인 가족이 사십 평대 아파트를 살려고 신고를 하니까 세 명이서 왜 사십 평을 사냐고 질문을 하더랍니다. 이게 공산주의 아닙니까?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변론을 하고 있는데 보수 성향의 재판관이나 사람이 국회가 왜 반국가 단체인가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왜 국회가 반국가 단체입니까? 국회는 벌써 누가 봐도 간첩죄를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이 우리나라의 산업 스파이고 산업기술을 엄청나게 빼가도 처벌할 기준이 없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에서 만들어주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자기들 스스로가 산업 스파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증언법이라 해가지고 기업들이 나와서 증언하지 않고 물어본 말에 대답하지 않으면 국회 증언법에 걸린다는 법도 만들어서 통과시켰잖아요. 다행히 대통령 권한대행의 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난리를 칩니다. 그것만 봐도 국회 자체는 반국가단체입니다. 근데 헌법재판소는 그런 것도 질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잊어서는 안 되는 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여덟 명 중에 여덟 명이 보수 성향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근데 팔 대 영으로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 인용해서 바로 구치소로 수감이 됐고, 적폐청산이란 이름으로 이백몇 명이 조사를 받고 수감이 됐습니다. 이재명이는 절대로 보복하지 않는다고 지가 선언합니다. 이재명의 말을 믿을 사람은 개딸들밖에 없습니다. 이재명이는 지가 당한 거 이상으로 보복을 할 것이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는 순간, 민주당에서 어느 인사라도 대통령이 되는 순간 우리나라는 공산주의가 완성됩니다. 문재인 때도 봤지 않습니까? 문재인은 여적죄입니다. 그 여적죄를 저지른 문재인을 조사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좌파들이 앞으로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중국에 너무 많이 넘어가 있습니다. 중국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엄청나게 댓글 조작을 많이 하고 여론 조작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심각합니다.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은 것은 좌파 매체와 야당입니다. 그들이 친중 세력이기 때문에, 종중 세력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대통령을 지금 내란죄로 이미 탄핵이 됐는데 내란을 빼고 어떻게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변론을 하고 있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도 뇌물죄로 탄핵이 됐는데 뇌물죄를 쏙 빼고 직권남용으로 인용을 했잖아요. 이것 자체도 불법입니다. 헌법재판소 자체가 불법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죄로 탄핵이 됐습니다. 이게 쏙 빠졌습니다. 그러면 국회에서 다시 해야 된다 하잖아요. 하지 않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국회와 헌재가 짬짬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같은 아줌마가 그렇게 생각할 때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래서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탄핵 인용을 하면 어느 국민이 인정을 하겠습니까? 이미 인용이 결정되어 있었고, 마은혁이라는 지하당 조직에서 젊었을 때부터 활동했다는 서부지원의 판사를 헌법재판소에 재판관으로 임명하라고 야당이 계속 최상목 권한대행의 대행한테 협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념이 들어가고 있다 그겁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사법부는, 헌재는 사람이 재판해서는 안 됩니다. 에이아이한테 정확히 헌법을 입력해서 에이아이가 판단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법과 양심에 의해서 판결한다는 것을, 그 양심이 법에 의한 양심이지 인간의 양심입니까? 스스로 재판관들은 자기들이 사법체계를 무너뜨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헌재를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을 어떻게 여덟 명, 아홉 명이 쏙닥쏙닥해서 자기들이 대통령을, 권한을, 직권을 뺏어버린단 말입니까? 그것도 아무 죄도 없는데. 여적죄를 저질렀다면 몰라요. 근데 어떻게 그렇지 않은 대통령을 자기들이 뽑은단 말입니까? 지금 문형배 재판관이 말이 많잖아요. 문형배는 아니라고 우기잖아요. 아니라고 우기면 이번에 문형배는 대통령 탄핵 기각에 서야 됩니다. 자기가 통진당에도 나는 아니었다, 그런 뜻이 아니었다 계속 변명하지 말고 자기는 기각에 서야 됩니다. 근데 이진숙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도 보잖아요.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이틀밖에 근무하지 않았습니다. 육 개월 동안 질질 끌더니 그들이 내린 결론은 사 대 사입니다. 어떻게 네 명이나 방송통신위원장을 기각으로 하지 않고 인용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틀밖에 근무 안 했는데. 대통령이 내란이 어떻게 말이 됩니까? 누가 봐도 내란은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바로 각하를 시켰어야 됩니다. 기각도 아닙니다. 제가 봐도 헌법의 문외 아닌 아줌마인 제가 봐도 각하입니다. 근데 지금 헌재에서는 인용이라는 전제하에 막 돌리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대통령 감방에 쳐넣어놓고 누가 봐도 대통령은 탄핵 인용입니다. 다행히 기각이 될 수도 있지만 이렇다고 해서 헌법재판소는 그 죄를 그냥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앞으로 좌파 성향의 헌법재판관이 임명한 존재 이유가 없습니다. 헌법 가치를 정확하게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만이 헌법재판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념이 좌파로 되어 있는 사람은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들 스스로 에이아이로 해야 된다는 국민적 여론이 높여가는 그것을 스스로 헌법재판관들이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을 감성이 우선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국민들이 개돼지로 취급하는 니기들 때문에 수첩에 적고 있다니까. 저는 그래서 헌법재판관들은 스스로 헌법재판관 문을 닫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